고향 지킴이 저 김반장이 찾아간 곳은 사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의성 빙계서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의성에서도 이천십팔 년 지방소멸 위험지수 일 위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인구 감소를 막아야 하는 큰 과제를 떠안았다고 합니다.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성군에서는 어떤 아이디어가 있는지 지금부터 저 김반장과 함께 찾아보시죠. 의성이 눈에 띄네. 최근 의성에서 청년 인구가 쑥 늘어났다는 희소식이 들려오고 있대요. 과연 의성군은 어떤 아이디어로 위기를 극복했을까요?
어, 종현 씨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종현 씨 차 한잔 하시고 가세요.
어, 갑자기요? 감사한데 아이디어를 좀 찾아야 돼가지고 좀 바빠가지고요.
아, 여기도 아이디어가 있어요.
어, 그래요? 어, 한번 찾아보죠. 예.
차 나왔습니다.
이야, 아니, 아니 근데 이 모래시계는 왜 있는 거죠?
차를 마시면서 쉬어가라는 의미를 담았어요. 그 삼분 모래시계를 뒤집은 다음에 찻잎이 유영하는 모습을 보면서 차 멍을 때리는 거예요.
아. 오는 이들에게 차 한 잔의 여유를 선물하고 싶다는 명진 씨. 의성에서 난 현미를 활용해서 의성 할머니 집마당이라는 차를 직접 만들었대요. 할머니 집 마당에
어.
네.
이름도 재밌네요.
이게 진짜 나와 있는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원래 자연 가까이서 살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어, 청춘구 행복동을 알게 됐어요. 여기에서 더 오래 살아보고 싶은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이런 아이디어를 찾아서 이제 티 라운지를 열게 되었습니다.
한 달 살기로 의성의 매력에 푹 빠져 정착을 결심했다는데요. 청년 시범마을 일자리 사업으로 총 일억 원을 지원받아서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청춘구 행복동에서 만난 룸메이트 친구랑 같이 이 창업을 결심을 하게 됐어요.
오.
룸메이트는 저쪽에 있어요.
옆에?
네.
응? 다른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
어이구.
아, 유리 너머에?
<laughs> 이거 아니었어요? 네, 한 공간을 둘로 나눠서 차와 요가를 체험할 수 있는 가게로 운영 중이라는데요.
오, 이거 재밌네요.
청춘구 행복동 프로그램으로 두 동갑내기가 룸메이트로 만나 의기투합해서 만든 결과물이랍니다.
오. 저기 갔다 오면 제대로 휴식을 취하고 올 수 있겠네요.
그전에는 뭐 회사도 다니고 외국 항공사 승무원 일도 하다가 번아웃이 온 거예요.
아,
그래서 프로그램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다리 잡아.
저도 따라서 요가를 <laughs> 한번 배워봤는데요.
가능하면 한번 펴볼까요?
아니요, 엉덩이.
아이고, 아이고.
안 펴죠.
가능하면 가슴 닫고 턱을
<laughs> 예.
더 내려가실 수 있어요.
아, 이분 춤출 땐 날아다니셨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일단 포기하겠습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 요가와 차 체험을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협업을 이어갈 계획이래요.
이거 먹을 때마다 맛있다.
음, 맛있지?
<laughs> 평생 동안 도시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시골에 내려왔을 때 저녁에 하늘 보면은 선셋도 너무 아름답고 밤하늘의 별도 너무 아름다워서 좋았습니다.
네.
젊은 분들께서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의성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의성의 또 다른 아이디어를 찾아간 곳, 바로 동네 목욕탕입니다. 아, 찾았습니다. 안성 목욕탕 목욕합니다. 캬, 진짜 목욕탕으로 왔어요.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어우, 이거 좋겠는데? 어, 안녕하세요. 저 성인 한 명이요.
목욕탕 영업 안 합니다.
어? 네? 아니, 오늘 목욕탕 쉬는 날이에요?
여기 목욕탕 아니고 미술관이에요.
미술관이요?
네.
목욕탕이라고 써 있었는데?
와, 아니 목욕탕인데 그림이 있네요?
탕은 남아있네.
예전에 여기 이렇게 탕 보면요, 앉아가지고 그 바가지로 물 이렇게 딱 푼 다음에 몸에 딱 찌클면서 때 불리고 막 그랬었는데 작품이 들어가 있어요. 기존의 목욕탕 구조를 그대로 살려 만든 이 미술관, 의성에서도 문화예술을 쉽게 즐길 수 있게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모든 방문객에게 무료로 개방하고 있대요.
어.
이렇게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사십 년을 운영하는 그런 목욕탕이 흔하지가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되게 특색 있고 예쁜 공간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술가 일천 맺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들어와서 삼 개월 동안 생송삼리라는 곳에서 살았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청년 시범마을 일자리 사업이라는 그 사업에 신청을 해서 리모델링해서 지금 미술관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지금 전시 중인 작품들 역시 의성과 일촌을 맺은 청년 예술가의 작품이라는데요.
포장마차 천막과 이제 그리고 이제 광고에 쓰이는 폐현수막 재료는 메쉬라는 소재들을 사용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인구 감소의 위기에도 결코 사라지지 않을 의성의 멋과 전통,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담은 전시를 기획했다고 합니다.
와, 안에도 이렇게 보시면요. 굉장히 깔끔해요. 그죠?
새롭게 만들어서 다시 쓰임이 생기면은 다시 새 생명을 얻는 것처럼 의성 또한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공간에서 조금 더 아름답고 더 활기찬 곳이 되기 바라는 마음에서 함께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인연을 만났어요. 의성에서 행복을 찾아봐요. 눈에 띄네 확 띄네요. 아이디어 확 띄네요. 경북 의성이 눈에 띄네.